지금 신당동 가고 있는데 신당동은 어떤 상권인가요, 팀장님?
신당동은 사실 작년부터 해서 너무너무 핫했던 상권인데 육 호선이랑 이 호선이 같이 있는 더블 역세권이기도 하고 유동이나 주거인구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탄탄한 입지라는 생각이 들고, 또 신당역 주변으로는 일반 상업지입니다. 일반 상업지이기 때문에 땅의 가치도 굉장히 높아요. 원래는 굉장히 올드한 상권이었거든? 젊은 애들이 뭔가 막 매력을 느끼는 동네가 아니었어요. 근데 요즘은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신당동 하면 굉장히 좀 힙한 동네, 그리고 그 동대문 시장이라고 하는 걸 끼고 있잖아. 동대문 시장이 뭐 요즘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밤낮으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신당역 인근으로 거래 사례가 되게 많았어요. 특히 조그만한 건물들, 대로변에 삼사십억대 건물들이 되게 많이 팔려 나갔습니다. 그래서 덩어리가 작고 대로변이고 일반 상업지를 끼고 있거나 혹은 준주거지거나 이런 매력을 가진 건물들은 나오자마자 금방금방 좀 소진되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는 지역 중에 하나다. 그거는 결국은 임차 구성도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유동도 너무 많고 이십, 삼십 대부터 중장년층까지 그 주변을 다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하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좀 상권이 확장되는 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정주영 회장님이 쌀집에서 시작했잖아요. 그 쌀집이 이 황학동 거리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저도 정주영 씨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현대 같은 기업은 못 만들어도 내 몸 하나 건사하고 우리 직원들 건사할 만한 회사는 좀 운영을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브이로그의 특징이에요.
네.
어떤 지역이 뜨는데 핵심적인 업장 같은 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예를 들면 힙당동도 한이칼국수라는 게 엄청 히트였거든? 그리고 약수도 금돼지 식당이라고 하는 거, 삼각지 하면 몽탄. 옛날에 경리단길이 떴던 것도 장진우 식당, 이태원 하면은 막 홍석천 씨도 유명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동네를 갔을 때 내가 유명한 뭔가를 먹을 수 있다, 요런 포인트가 그 골목을 되게 활성화하는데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분들이 어디에 업장을 내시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것도 상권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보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임차인들이 다 띄워놓으면 임대인들이 다 내쫓고 자기들이 장사하는 거 아닌가요?
음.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임대인들 중에는 장사를 할 시간이 없거나 장사할 의사가 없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 근데 뭐 예를 들면 지인을 뭐 거기다 꽂아 넣는다거나 그런 일들이 좀 있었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그런 사례들이 있기야 하겠죠. 근데 결국은 임대료가 올라서 문제야. 임대인이 장사를 하러 들어온다라기보다는 임대료를 올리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죠.
내 건물에 장사가 잘 되고 그 골목을 좀 살릴 수 있는 임차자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건 내 건물의 가치 자체가 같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나쁜 마음을 먹고 여기서 장사 잘하네? 나도 그럼 여기서 장사해봐야지. 사실 이거는 너무나 하나밖에 모르는 생각인 것 같고, 그 임차인이랑 임대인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이 충분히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자리를 잡은 그 자리에서 오래도록 일을 하고 싶은 그런 니즈가 있을 거고, 임대인 입장에서는 거기서 안정적으로 임대료가 나온다라고 하면 건물의 가치 자체가 몇 배 오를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임차인과의 임대인과의 서로의 니즈를 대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똑똑한 베테랑 임대인들 있잖아. 그런 분들은 오히려 임차자들이랑 관계가 좋으셔. 장사 잘 되는 걸 되게 좋아하시고.
요즘 장사 잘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건물도 많이 사시잖아.
맞아요. 최근에도 제가 창업오빠 강호동 대표님이랑도 같이 촬영했는데, 지금 그 장사는 건물주 팀이랑 네 개 정도 계약을 진행을 했는데 다 자영업자분들이에요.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현금 흐름이 너무 좋아서 임대료를 내는 게 아니라 내가 대출 이자를 내면서 내 건물에서 장사해서 부동산의 지가 상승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목표로 많은 분들이 건물을 매입하려고 검토를 같이 하고 계십니다. 장사를 해야 되는 공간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괜찮은 건물 보시려면 구억, 십억 정도는 가지고 움직이시는 게 좋다. 디테일한 게 궁금하시면 매입문의 창구 열어놨거든요. 거기다가 어떤 스타일 원하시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신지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빌딩학개론에서도 말씀드리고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공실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는 자기만의 컨텐츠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게 엄청난 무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반드시 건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 현금 흐름이 안정화되고 내가 어느 정도 돈을 모아서 건물을 사서 내 건물에서 장사해야지 라는 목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건물에서 장사하는 게 뭐가 좋아요?
내가 거기서 뼈 빠지게 일해. 근데 임대료로 막 비용을 계속 내. 그거랑 내가 뼈 빠지게 일해. 근데 부동산 가격이 막 올라. 같이.
사업소득, 임대소득, 집가상승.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안 나가도 된다는 거.
그치 그치. 이 년마다 임대인이랑 <laughs> 협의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그 건물에서 내가 뭘 하든 누가 뭐라 하겠어요. 간판을 내가 어떻게 달든 주차를 어떻게 하든. 근데 이제 건물은 잘 사야겠죠. 아무 건물이나 산다고 다 지가 상승이 되는 건 여러분 아니잖아요. 임대료로서 내가 계속 매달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지출을 하신다면 이십오억 정도 대출을 받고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자라고 해도 천만 원 안 될 거야. 근데 지금 금리가 삼 퍼센트 후반, 삼 퍼센트 중반도 지금 나오거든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충분히 임대료만 한 대출이자를 내면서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영업과 사업의 기준이 뭐 정확하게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전문직 종사자분들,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말이 좀 이상하겠는데 정말 <laughs> 돈 많으신 분 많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야겠다. 제가 일하면서 되게 그런 자극을 받아요. 왜냐면 결국은 다들 정말 열심히 해서 그런 자산을 축적하신 거를 제가 옆에서 보잖아요. 그래서 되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돈, 돈, 우리나라 부동산 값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좀 무섭긴 해요.
근데 오르는 데만 또 계속 오르고.
양극화는 계속해서 심화가 될 거고, 양극화가 된다라는 건 결국 몰리는 데에 더 몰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수요가 공급보다 늘 많기 때문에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죠. 현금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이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거를 한 바구니에 담고 싶어 하지 않잖아. 부동산, 아파트, 예금, 주식, 그리고 플러스 지금은 전반적으로 건물 하나쯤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건물 투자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좀 그들만의 세계, 내가 어떻게 건물을 사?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정보도 굉장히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빌딩을 자산의 파킹에 중요한 한 카테고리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그래서 결국은 뭐 시세 차익이든 혹은 안정적인 수익이든 그런 것들을 운영하시려는 의지를 가진 분들이 매일매일 상담을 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를 해주시면 건물주가 되시는 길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매각을 원하시는 분도 여기 고정 댓글에 매각 문의에 문의를 하시면 전화를 드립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좋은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멘트 오랜만에 화이팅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